네.
그래도 한 달 이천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달에 오백만 원 이상은 제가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본격 이커머스 예능정보 채널. 안녕하세요, 공이냐?
곰이냐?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반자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시간인데요. 오늘 새로운 분을 한번 모셔봤어요. 네. 자, 대표님 먼저 자기소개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버스 운전기사로 일을 하고 있으며 프로 부업러 구매 대행도 하고 있고 일본 명품 사입도 하고 있고 브랜드 유통도 하고 있고 뭐 농사도 짓고 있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저무리라는 사람입니다.
<laughs> 네, 지금 몇 가지 얘기하셨죠?
어, 다섯 가지 <laughs> 얘기한 것 같습니다.
아, 다섯 가지요. 네, 오늘, 오늘 반자동 얘기를 하려고 해, 이렇게 모셨는데 굉장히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뭘 여쭤봐야 될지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기존에 굉장히 많은 것들 하고 계시다가 반자동을 작년부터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네.
반자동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십일월 달에 공대셀러님이랑 같이 일본의 명품을 사입하러 갔다가 요즘 이런 걸 하고 계시다라고 그냥 얼핏 보여줬는데 제가 관심이 있어서 어, 이거 뭔지 저도 궁금합니다 해서 그냥 물어보고 집에서 줌으로 좀 해보, 그 알려주시고 해서 갑자기 시월 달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럼 시월 달부터 지금까지 한 두 달 반 정도 된 거네요.
예.
두 달 반 정도 하시고 매출은 어느 정도? 사실 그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아마.
제가 시월 달에 시작했을 때 시월, 시월 사일부터 시작했는데 시월 달 매출이 팔백, 십일월 달 매출이 천사백, 십이월 달 매출이 이천, 지금 일월 달은 지금 십 일 기준으로 한 천만 원 좀 넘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열흘 됐는데 천만 원이요?
예.
매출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네요.
아, 어쨌든 저는 원래 기존에 구매 대행을 했었기 때문에 좀 준비된 게 여러 가지가 있었고 해서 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었죠.
음, 굉장히 지금 매출 성장세가 좀 빠르세요.
네.
보통 반자동 하면서 이렇게 뭐 첫 달에 매출 천만 원, 뭐 두 번째 달에 뭐 매출 천오백 이렇게 나오는 사례는 많이 봤는데 지금 석 달 만에 매출이 거의 삼천만 원 예상되는 상황이죠. 사실 제가 수업했던 그 수강생들 중에서도 굉장히 빠른 편이시긴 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매출이 빠르게 잘 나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기존에 구매 대행을 했었던 경험도 있었고, 어, 소싱기라는 프로그램을 써서 그냥 올리기만 하면 되는 단순 작업이라서 뭐 크게 생각할 게 없이 그냥 계속 하기만 하면 매출이 오르는 원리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지금 하고 계시는 방식이 엔자콤 소싱기를 써서 상품을 소싱하고 그 다음에 등록은 어떤 걸로 하시죠?
아, 지금은 원래는 반, 헤이셀러라는 반자동 프로그램을 쓰다가 지금은 이제 디셀로 갈아탄 지 이제 한 달 정도 됩니다.
네. 음, 갈아타게 된 이유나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헤이셀러로 할 때는 순수 노가다가 많이 드는 반면에 물건은 많이 팔리는데 디셀보다는 효율이 별로 좋지 않아서 디셀로 이제 넘어가게 됐죠.
음. 음. 음, 그 헤이셀러로 하실 때 대표님이 다 올리셨던 건가요?
아, 저는 일단 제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만 좀 감을 잡은 후에는 거의 다 알바를 써서 했습니다.
음.
예전에는 알바를 세 명 썼었는데 지금 이제 알바를 한 명만 쓰고 주문 처리도 알바가 좀 많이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또 다른 거 하려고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럼 사실 지금 일하시는 시간이 소싱은 엔자콤이라는 프로그램 써서 하고 상품 등록은 디셀이라는 프로그램 써서 알바 한 명이 하고 있고, 이 반자동 사업에 그럼 쓰시는 시간이 평소에 어느 정도 되시나요? 음.
이게 잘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해야 돼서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는 쓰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다른 것도 할 시간이 없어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음. 네. 두세 시간 동안에 어떤 일을 하시죠?
배대지에서 물건이 잘 나가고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하고 주문 처리가 잘 가고 있는지 뭐 그다음에 가송장 넣었던 애들을 송장 번호 다시 또 맞춰주는 작업도 하고 뭐 매출이 얼마 나오는지도 보고 하루에 얼마큼 팔렸는지도 보고 뭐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대표님이 뭔가 상품을 소싱하고 등록하고 이런 일을 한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관리 감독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어, 거의 거의 그렇다고 봐야죠.
음, 그럼 진짜 실무자에서 지금은 관리자 바뀌신 거네요.
아, 그러니까 지금 저는 직원한테 제 크롬 아이디 비밀번호를 해가지고 크롬 아예 다 로그인을 시켜놓고 그냥 직원이 거기 있는 북마크에서 있는 것까지 다 아이디 비밀번호 관리도 다 하고 거기서 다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아, 이게 석 달 만에 이렇게 관리까지 다 된다는 게 위임이 됐다는 게 좀 되게 놀라운 것 같아요. 사실 반자동이라는 게 기존의 방식은 알바한테 위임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어,
왜냐면은 알바한테 반자동 상품 소싱 좀 해봐 이랬는데 엉뚱한 거 막 소싱해놓고, 예, 팔면, 어, 팔면 안 되는 거 소싱하고 막 어린이용품 소싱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거든요.
네, 자기 일이 아니니까요. 네, 네.
또 그러다 마켓도 정지되고. 근데 지금 방식은 알바가 다 알아서 해도 충분히 돌아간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어, 어, 소싱기에서 나오는 것만 그냥 주면 알아서 돌아가는 시스템이라서. 네,
음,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디지털 노마드를 굉장히 많이 꿈꾸잖아요.
예,
그러면서도 이제 실상 해보면은 디지털 노마드가 아니라 디지털 노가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이런 방식이라면은 정말로 디지털 노마드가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언- 어쨌든 그 자리를 잡기까지 체계화를 시키는 데는 제 시간도 많이 들어가긴 해요.
음, 그 시간이 석 달 정도 걸렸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아, 근데 저는 되게 빨리 자리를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만약에 보통 사람이 한다면은, 경험이 전혀 없는 사람이 한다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이게?
근데 이게 사실 좋은 직원을 만나는 것도 좀 되게 중요하고 내 개인 정보를 모두 맡길 수 있는 게 쉬, 쉬운 일은 아니라서 어쨌든 믿을 수 있는 직원을 만나는 게 가장 <laughs> 중요하지 않을까요?
음, 음. 그렇게 보면은 이것도 결국 가족 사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알바가 혹시 가족이세요?
아, 가족은 아닙니다.
아, 가족은 아니에요? 아, 가족은 아닌데 맡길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요?
아, 예, 믿음이 가서 저는 맡기고 있습니다.
아, 그럼 원래부터 알고 계셨던 분인가 봐요.
아, 예, 그건 그렇습니다.
아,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이렇게 시스템을 돌리려면은 알바도 뭔가 기존에 친분관계가 있던 지인의 도움을 받아서 하거나 좀 그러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예, 전 추천하는 편입니다.
네. 자, 그럼 아까 제가 빼먹고 여쭤보지 않은 게 있는데, 매출이 삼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그럼 순수 마진, 그러니까 알바비나 뭐 이런 것들 다 제외하고 한 달에 어느 정도 대략 남을 것 같으세요?
제가 지금 이제 일일 장부도 완전 자동화를 시켜서 그것도 알바가 다 넣고 있는데, 아, 장부도 알바가 다 넣죠.
아, 장부를 알바가 쓴다고요? 아,
샵마인 거 이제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마진이랑 이런 게 나오는데, 어, 일단 반자동이다 보니까 역마진인 애들도 좀 있고, 역마진인 애들은 주문이 들어오면 취소를 하고 다시 뭐 마진을 맞춰서 올려넣든지 그렇게 하는데, 그래도 한 달, 이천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달에 오백만 원 이상은 제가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네, 네.
직원 알바비를 빼고요.
아니, 그러면 마진이 어마어마하게 높은 건데.
근데 마진이 좀, 음, 높은 애들이 좀 많이 팔린 것 같아요. 좀 대량 주문 같은 게 좀 많이 들어와가지고.
어, 대량 주문이요.
예.
어우, 지금 사오백만 원이라고 하신 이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 이거 사기 아니야? <laughs> 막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어, 십이월 달 기준으로는 제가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매달 그랬던 건 아니고 십이월 달에 유독 마진이 좀 더 좋았다.
어, 대량 주문이 좀 많이 들어왔었어요.
아, 대량 주문.
그래가지고 배대지 비용은 조금밖에 안 나가, 예, 마, 조금밖에 안 나가는데 마진이 많이 남는 제품.
예.
뭐 한 개의 단가가 삼만 원인데 거기에 배대지 비용이 포함된 이 제품인데 그런 걸 열 개 주문하면 배대지 비용이 한 일 점 오 배만 들면 그 마진이 다, 마-, 다 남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면은 그 한 주문건에 마진이 한 삼십만 원?
한, 아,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런 것도 있고 액자도 열 개 들어오고.
네. 아, 저도 되게 신기한 게 어저께 팔린 물건 중에 인두기가 하나 팔렸었거든요.
예.
근데 정말 평범한 인두기인데 거기에 엘이디 창이 이렇게 조그만 게 하나 달린 제품이었어요.
예.
근데 이게 사실은 저희 전에 회사에서 쓸 때 사용하던 제품이랑 비슷한 건데 이게 한 오만 원 정도 철물점 가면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laughs> 십팔만 원에 팔렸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이거를 취소를 할까 말까, 이 사람이 이제 주문해놓고 비싸다고 취소를 할까 봐 너무 조마조마해서 하루 정도 기다려봤거든요.
예. 예.
어, 근데 취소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보냈어요. 근데 이 제품 하나 팔아서 막 십만 원 남은 거잖아요.
예.
네, 근데 이런 주문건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저는 좀 부품류에서 마진이 많이 남았습니다.
어, 사실은 이렇게 마진이 크게 남을 수 있는 이유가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군이 일반 사람들이 사는 제품은 아니라서, 예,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 전혀 아니죠.
근데 그 부품 같은 것들도 대부분 이제 주문하실 때 어디서 구매했는지 보시잖아요.
예.
근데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세요?
좀 대부분 회사 같은 데서 업체에서 주문을 많이 하고 좀 빨리 받기를 원하시고 해서 저는 항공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일반 그냥 위에서 보내는 항공으로 보내서는 납기를 맞출 수가 없고요.
예. 그쵸.
전 또 다른 방법을 쓰고 있죠.
네, 맞아요. 그래서 고객들이 거의 이제 회사가 주 고객들이고, 그리고 제품이 빨리 필요해서 빨리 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주 고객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저는 그래서 사 일이면 배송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타오바오에서도 소싱을 하고 알리에서도 소싱을 하지만, 알리에서 소싱한다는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세요. 아니, 언제적 알리를 아직도 하냐.
아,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네, 알리 어플이 있는데 알리 어플에서 주문하지 누가 여기서 사냐라고 많이, 혹시 그런 얘기 못 들어보셨어요?
아, 근데 그런 사람들은 알리에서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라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이 저희가 파는 제품을 보면은 아니, 알리에서 이런 거를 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그런 제품들이 타오바오에서 찾으면 진짜 몇백 원밖에 안 하는 애들이 있어서.
저도 어저께 판매한 제품이 백 개 세트로 사백 개를 주문을 했는데 이거를 타오바오에서 찾아봤더니 영 점 영일 위안이었어요. 하나 사백 개라고 해도 이게 사 위안인 거죠.
예.
사 위안이면은 팔백 원이에요.
저도 막 한, 막 육십 개씩 주문이 들어왔는데 부품류다 보니까 한 번에 다 보낼 수도 있고 개당 가격이 뭐 몇십 원인 것도 있고 뭐 몇백 원인 게 있고, 근데 어쨌든 항공으로 보내서 배송비는 많이 나가긴 하지만 원체 그냥 하나 단가를 되게 알리에서 소싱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높게 측정을 해놔서 그런 게 여러 개 모이면 마진이 진짜 엄청나게 많이 남습니다.
네. 그렇죠. 사실 이런 방식이 그래서 일반적인 소비자를 대상으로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장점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일단 절대 반품이 없고, 만약에 좀 의미, 좀 의미심장할 때는 먼저 샘플을 무료로 보내주고 그걸 보고 결정하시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아, 문의가 왔을 때요?
네.
아.
샘플을 저는 그냥 무료로 보내주는 편이거든요.
아, 그럼 문의가 올 때 전화를 다 받으시는 거예요?
어, 문- 제가 일하고 있어서 못 받을 때는 뭐 회의 중이라고 문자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거의 대부분 근데 요즘 전화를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메일로도 문의가 오고 카톡으로도 문의가 오고, 네, 전화로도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럼 그런 문의들을 확인을 잘 하면은 거기서 또 다른 주문으로 이어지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를 해보시면은 이 사업이 진짜 앞으로도 지속이 가능할 거란 생각이 드시나요?
저도 이게 원래는 구매 대행부터 시작했는데 돌고 돌아서 다시 <laughs> 구매 대행으로 돌아오게 됐거든요.
네.
되니까 계속 하고 있겠죠.
그쵸. 대표님께서 아마 과거에 구매대행 수업을 여러 개를 들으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뭐 기본적인 내용도 들으셨고 좀 심화반도 들으셨고, 예, 다른 데 가서 이렇게 상주하면서 뭔가 배우는 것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그때 방식과는 완전 이게 다른 방식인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예. 지금은 많이 바뀌었죠.
일단 고객층이 많이 다르다고 봐야 되겠죠. 그때 했던 거는 약간 씨투씨?
네, 그냥 일반 고객들한테 파는, 네, 맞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 예, 지금은 씨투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저희가 도매는 아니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제가 도매인 줄 알고 사고 있어요.
아, 도매인 줄 알고요.
네.
아, 과연 그 상세 페이지에 뭐라고 적어놓으셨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네, 뭐 어쨌든 그게 대표님의 노하우니까, 네, 따로 여쭤보지 않는 걸로 할게요.
예.
네, 그래서 대표님 지금 매출이 삼천 정도 나오는데 대략 어느 정도까지 매출이 나올 것 같으세요?
전 일단, 일단 매, 매출 육천이 일단은 빠른 목표입니다.
아, 육천.
예.
육천이면은 대략 한 달에 천만 원 정도는 수입이 되실 거라 예상하시겠네요.
예. 저는 직원한테도 제가 마진이 많이 나면 더 월급을 더 많이 올려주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음, 네. 네. 어, 들으셨나요, 지금? <laughs> 네. 아, 알바분이 옆에 계셔가지고, 네. 그렇죠. 이렇게 뭔가 내가 수익을 높게 가져갈 수 있다면은 뭐 같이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나누는 것도 좋은, 네, 선순환이 되겠죠.
예, 예.
자, 그래서 이렇게 기존의 반자동과는 조금 다른 방식의 반자동이라는 거를 좀 설명을 드렸는데, 기존에 하고 계시던 사업하고 비교했을 땐 좀 어떠세요? 저희가 resell도 하고 있고, 네, 또 뭐 하신다고 했죠 아까?
어떤, 어떤, 사- 아, 브랜드 유통도, 네, 네, 명품 사입도 하고 있고.
예, 브랜드 유통도 하고 계시고, 네, 네, 명품도 하고, 네,
근데 요즘 지금 시장이 너무 좋지 않아서 좀 움츠러들어야 할 시기인 것 같아서 지금 일단 구매 대행으로 다시 돌아왔고요.
음,
구매 대행이 생각보다 지금 너무 잘 돼서 일단 이걸로 다시 시드를 모아서 나중에 이제 기회가 왔을 때 또 명품 사입 쪽도 또 다시 가야 되지 않겠나.
네. 얘는 어쨌든 시스템을 만들어 놨으니까 얘는 얘대로 굴리고, 그 다음에 다른 사업도 내가 이게 잘 된다고 그걸 접는 게 아니라 또 조금 시기가 좋아졌을 때 다시 해보려고 하신다, 이런 거죠.
예. 네. 음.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사업의 중요한 점은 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있지만 한번 이렇게 시스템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에 크게 손댈 거 없어도 잘 굴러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정말 너무 피곤합니다.
네. 아, 피곤하다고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이렇게 하시면서 본업에 뭔가 지장이 가거나 하진 않으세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회사에서는 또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거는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제 하고 계시는 일이 약간 어떻게 보면 준 공영제라서 개인이 이렇게 사업자 내고
예.
어, 제가 다 알아본 결과에 의하면 운전직만 아니면 사업자 내고 뭐 이런 건 전혀 상관이 없어서.
예, 예. 아, 아, 그러면 다른 분들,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도 뭔가 겸업이 금지라고 해도 본인이 하고 있는 일과 동일 업종이 아니면은 겸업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고 하는 것도, 네.
네. 중요하죠. 네, 중요하죠. 예.
예, 그쵸. 아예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아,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이제 일본 바잉하러 갔을 때 어떻게 보면 그때 대표님께서 저를 이 바잉하는 걸 알려주셨었잖아요.
네. 어, 예. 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또 그 인연이 이렇게 또 반자동까지 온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기분이 좋고, 네, 뿌듯합니다.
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걸 보고 아, 할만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한번 저희가 이제 쓰고 있는 엔자콤 소싱기라든지 또 디셀이라는 프로그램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또 좋은 성과를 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네.
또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하시면 좋지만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사업이니까 네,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근데 진짜 공개 셀러님 하라는 대로만 했습니다.
하라는 대로 했다고요?
예.
하라는 대로 해도 잘 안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이게 사실 회사를 다니면서 뭔가를 하기 쉽지 않아요. 어쨌든 이렇게 계속 잘 안 돼도 도전하고 잘 돼도 도전하고 계속 도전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성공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딘가에선 터지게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하고 계신 일이 잘 안 되고 힘드시면은 한번 이 시스템 반자동, 네, 굳이 뭐 강의를 듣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엔저콤 신청하시고 디셀 신청하셔서 예, 그걸 가지고 혼자 영상 보시고 연구해서 잘 해보셔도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은 한마디 해주세요.
반자동 프로그램도 어쨌든 체계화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일단 시도해 보시고 체계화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시스템화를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네.